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8, page 41, 41쪽이고요. 조동사 can, may 부분의 문장 속 문법 훈련하기 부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너의 글씨를 읽지 못하겠어 라는 문장이 있죠. 얘를 영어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나는 이 처음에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읽지 못하겠어 가 두 번째로 와야 되겠죠. 너의 글씨를이 세 번째로 옵니다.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그대로 써죠. I. 그 다음에 읽지 못하겠어 라는 말은 능력이거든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can't를 쓰면 됩니다. Can't. 뭐 이거는 cannot의 줄임말이죠. Can't read 같이 한번에 생각하셔야 되죠. I can't read 이렇게 하면은 나는 읽지 못하겠어. 다음 너의 글씨를 이라고 했으니까 your이 너희란 뜻이고 글씨는 우리가 영어로 handwriting이라고 합니다. 손글씨죠. 손글씨. Handwriting. 전체적으로 I can't read your handwriting. I cannot read your handwriting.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can't read가 이제 읽지 못하겠다는 게 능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be able to 동사 원형으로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도 만들 수 있다? I가 주어니까 I am not able to 이렇게 써서 I'm not able to read your handwriting 이렇게 하면은 내가 못 읽겠다 너의 글씨를 이라고 쓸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자, 그리고 이때 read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your handwriting이 목적어 구로 옵니다. 다음 2번 그는 93세일 거야. 하지만 아직 건강하셔 라는 문장이죠. 자, 그는이 첫 번째로 오죠. 그 다음에 일 거야가 두 번째로 오고요. 93세가 세 번째로 옵니다. 이게 한 문장이고 그 다음 하지만 이라고 해서 뒤이어서 접속사가 나오고 아직 건강하셔. 얘는 같이 볼 건데 여기가 아직 건강하다는 건 누가 아직 건강하다는 거죠? 그가 아직 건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다음에 뭐 그냥 아직 건강하셔도 되고 근데 여기는 이제 he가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는 이라는 말이 다섯 번째로 오고 아직 건강하셔를 같이 볼 건데 건강하셔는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에다가 이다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다 건강한을 같이 쓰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그는 93세일 거야 라고 했으니까 he를 쓰죠. 그 다음 일 거야 라고 했으면 뭐뭐 일지도 모른다 라는 의미의 조동사 may를 쓰시면 됩니다. May.
그 다음에 이제 이다라는 be동사 be 그대로 쓰죠. may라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그대로 써야 되기 때문에 be동사 그대로 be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9 있으니까 93라고 써주면 93세일 수 있어 일 거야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He may be 93 이렇게 하면은 그는 93세일 거야. 하지만 여기가 but 이라고 쓰죠. 그 다음에 그는 아직 건강하셔 라는 말을 써야 되니까 he를 다시 쓰고요. 그 다음에 아까 건강한 영어로 healthy라는 형용사가 맞아야 되는데 아직이라는 말을 쓸 거예요. 부사 아직. 걔는 be동사 뒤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is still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healthy를 건강한이라는 형용사를 써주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he may be 93 but he is still healthy 이렇게 되는 거죠. He may be 93 but he is still healthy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be는 이형식 동사죠. 93 얘가 형용사 보어로 온 거고 그 다음에 but 뒤에 다시 주어는 he 거든요. 동사는 is 얘도 이형식이죠. 뒤에 healthy가 형용사 보어로 오는 겁니다. still은 부사라서 healthy 꾸미려고 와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3번. 3번에 새로운 법에 따르면 운전자들은 휴대전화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법에 따르면은 얘는 덩어리로 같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운전자들은이 두 번째로 주어로 오고요. 그 다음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가 세 번째로 동사가 와야 되고 휴대전화를이 네 번째로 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법에 따르면 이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영어로 쓴다면 under a new law라고 쓰면 돼요. Under a new law 이렇게 하면은 a new law 하면은 새로운 법이라는 뜻이고 거기에 따르면이라는 말은 그 새로운 법 아래에, 새로운 법 하에라는 의미로 쓰이기 때문에 under이라는 전치사를 써요. 이렇게 해버리면 새로운 법에 따르면이라는 뜻이 돼서 under a new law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법에 따르면 운전자들은 이었으니까 drivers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해서는 안 돼 라고 했으니까 can't use 써도 되고 일단 can't use 써도 되고 may not 써도 상관없죠. may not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얘도 허가를 나타내는 표현이 둘 다 쓸 수 있어요. Can't use, may not use 이렇게 둘 다 되고요. 다음 휴대전화를 이었으니까 cell phones가 오죠. Cell phones. 전체적으로 under a new law, drivers can't use cell phones. Under a new law, drivers may not use cell phones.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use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cell phones가 목적어 고로 오는 겁니다. 다음 4번.
자, 멀리서도 그 표지판을 볼 수 있니? 라고 해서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물어보는 문장은 주어 동사 같이 보라 그랬죠. 여기 보니까 주어가 또 생략이 됐어요. 우리나라 말에는. 그러면 어떻게 한다? 누가 보는 거죠? 너가 볼 수 있냐? 라는 뜻이기 때문에 너는 이라는 말과 같이 보셔야 돼요. 너는 볼 수 있니를 한 번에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 표지판을이 두 번째로 오고 멀리서도가 세 번째로 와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럼 너는 볼 수 있니? 라고 했으니까 can you see? 하시면 되죠. Can you see? Can you see? 하면은 너 볼 수 있냐? 가 되는 거고요. 그 표지판이라고 했으면 앞에 나와 있던 그 표지판 말할 때는 that sign이라고 써주셨어요. That sign. That sign. 그러니까 멀리서도 라는 말이 from a distance. 이렇게 하면은 멀리서도 라는 뜻이에요. From a distance. Distance가 거리, 먼 거리라는 뜻이기 때문에 먼 거리로부터 라는 뜻이니까 멀리서도 라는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Can you see that sign from a distance? 이렇게 하면은 너 볼 수 있냐가 되는 거고, 이때 see는 삼형식 동사죠. 뒤에 that sign이 목적어 구가 되는 거고 from부터 distance는 거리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됩니다. 다음 5번 나는 아이들이 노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럼 누가? 나는 이 처음에 오죠. 그 다음에 이제 들을 수 있었다가 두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가 세 번째 와야 되고요. 노는 소리들이 네 번째로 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라고 쓰죠. 그 다음에 들을 수 있었다라고 쓰면은 과거형이잖아요. 그러면 can의 과거형 could를 쓰면 되죠. I could hear 하면은 들을 수 있었다가 됩니다. I could hear. 그 다음에 아이들이라고 했는데 children이 오는데 이때 hear이라는 동사가 몇 형식인지를 아셔야지 뒤에 문장이 뭐가 올지 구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hear이 오형식 지각동사라고 부르는 오형식 지각동사입니다. 그럼 걔는 뒤에 목적어로 children이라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적격 보어로 쓸 수 있는 게 동사 원형이나 동사의 ing 얘 두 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playing이라고 하는 행동을 강조하고 싶으면 그 현재 분사 playing, ing 붙여가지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I could hear children playing 또는 여기에 play도 쓸 수 있죠. 근데 두 개의 차이점은 playing은 하는 행동 자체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play라는 동사 원형을 쓰면 그렇게 했다라는 사실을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전체적으로 I could hear children playing 이렇게 하면은 나는 들을 수 있었다, 아이들이 노는 소리를 해가지고 이때 could hear 이때 could는 can의 과거형이라서 들을 수 있었다 라는 의미로 전달이 됩니다. 다음 6번. 자, 원하시면 앉으셔도 됩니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누가 원하는 거죠? 너가 원하는 거죠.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어를 넣을게요. 너는 첫 번째로 와야 되고 뭐 해도 된다? 앉으셔도 됩니다. 가 두 번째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하신다면 이거를 쓸 거예요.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가 오죠. 앉아도 됩니다 라는 말은 can, may 둘 다 되는 거거든요. 해도 된다 라고 허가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you can sit down 또는 you may sit down 둘 다 돼요. 둘 다. You can sit down, you may sit down 하면은 너 앉아도 돼. 그 다음에 원하신다면 이라는 말은 네가 원한다면 이라는 말이고 그 원한다면에 해당하는 접속사 if를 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네가 라는 주어 you를 쓰고요. 원하는 건 바라는 거기 때문에 wish를 쓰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you can sit down if you wish. You may sit down if you wish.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때 sit down은 일형식 동사입니다. 여기서 끝났고 그 다음 if 절에 다시 wish 왔는데 이때도 wish 일형식 동사로 썼죠. 뒤에 목적어 따로 안 왔기 때문에 네가 원한다면 이라고 그냥 쓰고 넘어가면 되는 부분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알맞은 조동사 모두 골라 쓰는 부분 다 했고 밑에는 이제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에 보면 얘는 can이냐 can't나 묻는 건 이제 해석을 해봐야 되는 거죠. 문장을. 그래서 he can or can't attend the conference. He's in the hospital. 그가 참석을 했냐 안 했냐. 회의에. 그는 어디 있다? 병원에 있대요. 그럼 병원에 있으니까 참석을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the answer is can't 가 되는 거고 he can't attend the conference. He's in the hospital 해가지고 그는 참석할 수 없었다. 회의에. 그는 있다. 병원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attend는 3형식 동사고 뒤에 the conference가 목적어로 왔고 he is의 is는 1형식 동사죠. 뒤에 in부터 hospital은 장소의 부사구이기 때문에 1형식 문장이 됩니다. 다음 8번 a piggy bank 그 다음에 may냐 may not이냐 help you save some money 라고 돼 있어요. A piggy bank 하면은 돼지 저금통이죠. 걔가 도움을 줄 수 있냐 도움을 안 주냐 보니까 어떤 도움이냐 이때 help도 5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you가 목적어고 save가 목적격 보어로 왔어요. 그래서 도와주는데 너가 뭐하도록? 저축하도록. save가 저축하다 라는 뜻이 있는 동사죠. 저축하도록 some money 약간의 돈을. 그러면 돼지 저금통은 어떤 역할을 해요? 돈을 모으도록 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may가 답이겠죠? A piggy bank may help you save some money. 이렇게 하면은 돼지 저금통이 도와줄 수 있어. 너가 저축하도록 너의 돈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때 help는 5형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you가 목적어고 save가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왔거든요. 여기는 to save도 쓸 수 있습니다.
그 help라는 동사는 to save도 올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다음 이때 save는 또 3형식 동사라서 뒤에 some money가 목적어 구로 따라오는 모습이죠. 전체적인 동사는 help이기 때문에 문장 전체는 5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 9번. It may, may not rain. Take your umbrella with you 라고 했어요. 비가 오냐 안 오냐 뒤에 보니까 너의 우산을 챙겨라 라고 했기 때문에 비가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it may rain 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It may rain. 비가 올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라서 해석을 안 하고요. May rain, 비가 올지도 모르겠어. Take your umbrella. Take 챙겨라 너의 우산을 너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뭘 챙길 때 뒤에 전치사 with 쓰고 자기 자신 you를 쓰면은 같이 데려간다는 느낌으로 좀 더 강조를 해주는 거죠. 챙기라고. 그럼 여기서는 rain은 1형식 동사거든요. 비가 내리다. 그 다음 take your umbrella의 take는 3형식 동사죠. 뒤에 your umbrella가 목적어 구로 왔고 with you는 전치사 구, 부사 구가 붙은 겁니다. 다음에 10번 could냐 cannot이냐 뒤에 you turn that music down a little please 라고 했어요. 자, turn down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소리를 낮춰달라는 얘기단 말이에요. 너 그 음악을 좀 낮춰줄 수 있니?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요청할 때 쓸 수 있는 게 우리가 could라는 정중한 표현 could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could you turn that music down a little please? 이렇게 하면은 너 뭐 해줄래? turn down 같이 보여야 되죠. 줄여줄 수 있어 라고 해서 이때 turn 3형식 동사거든요. 그 뒤에 that music이 목적어 구로 왔고요. A little 하면 이거는 자체가 부사 구 역할을 하는 거고 please 이것도 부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뭐 해주실 수 있나요? 그 음악을 좀 소리를 낮춰줄 수 있나요? 조금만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마지막 You may cannot use my ruler. I have two 라고 했어요. 너가 사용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뒤에 보니까 내가 두 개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어떤 의미로 전달하겠어요? 사용해도 된다라는 의미로 하겠죠. 두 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you may use my rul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너는 사용해도 돼, 나의 자를. I have two. 내가 가지고 있어 두 개를 이 말이거든요. 그럼 이때 may 뒤에 use 얘가 동사인데 얘는 3형식 동사고 my ruler이 목적어 구로 오는 거고요. 다음 I have two 할 때 이때 two도 이때 have도 3형식 동사죠. 뒤에 two가 to erase, two rulers의 줄임말인데 여기 목적어 부분이기 때문에 3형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an과 may의 의미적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에는 문장, 통문장 실제로 쓰기, 아니다. 문장 정확하게 쓰기 거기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